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제이귤핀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 아, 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어, 일단 새해 이천십구 년은, 어, 처음 보는 거 맞죠? 네, 어, 제가 요즘에 왔다 왔다 해가지고, 아, 아, 네, 강범님 추천 감사합니다.
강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마워요. 어, 요즘 제가 <laughs> 저 왔다 갔다 하고, 아, 뭐냐, 어, 정신이 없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어요. 어, 최근에 보니까 아마 세트 육성 영상을 마지막으로, 어, 못 봤던 것 같은데, 음, 참 아쉽게 됐어. 그 세트도 빨리 육성을 좀 진행해야 되는데, 어, 그, 영상에 나와있던 그 레벨 그대로 아직 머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직 머물고 있고, 어, 현재 지금 세트가 아닌 하피가 보이고 있죠. 네. 어, 그리고 뭐냐, 어, 핀돌림자의 닉네임이 아닌, 어, 다른 닉네임이 보이는 거 보니까, 아, 이미 벌써 눈치채신 분들은 많으실 겁니다. 아, 네, 그래요. 맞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바로 우리, 어, 시청자분들의, 어, 통돌이 대신 까는 거를 이렇게 조금 해드리기 위해서 좀 이렇게 찾았습니다. 뭐, 이름하여 대리까기죠. 네, 통돌이 대리까기로 해가지고 요번에 신청하신 분은 우리, 어, 시청자분의, 어, 네, 닉네임은 불량내주님, 어, 이 게임의 닉네임은 매력적인 발차기로 우리 하피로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하셨네요. 네. 아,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맡기신 물품은, 어, 바로, 어, 최근에 나온 코스튬이죠. 어, 정말 핫한 코스튬입니다. 네. 하프 앤 하프. 네, 아직도 하고 있죠. 음, 아직도 하고 있는, 어, 하프 앤 하프. 어딨냐? 여기 있다. 어, 하프 앤 하프 코스튬. 아, 오, 요번에 이 코스튬이 정말 잘 나왔어요. 네. 다 이뻐, 진짜. 어, 안 이쁜 캐릭터가 없더라고. 어, 저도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더라고요. 네, 하프 앤 하프. 요번에 또 이렇게, 어, 또 인기가 지금 아주 하늘을 치솟고 있죠. 음, 매물도 모든 캐릭터들이 골고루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아, 우리 클로저스를 많이 하셨던 우리 유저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당연하게도, 어, 액세서리가 존재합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당연하게도 액세서리가 존재하죠. 바로 하프 앤 하프 코스튬. 아, 일단 이겁니다. 이건데요. 어, 구성품은 어딨냐? 자, 구성품을 일단은 하프 앤 하프로 해가지고, 어, 총 무기를 제외한 다섯 부위, 헤어, 상의, 하의, 장갑, 신발이고요. 다음, 액세서리입니다. 네, 하프 앤 하프 보드. 네, 어, 허리죠. 네, 현재 이게 값이, 어, 최고로 싼 게 일억 사천입니다. 네.
최고로 싼 게 일억 사천의 값이고요. 또 여러가지 또 이제 레어 코스튬들도 등장해 있죠. 어, 또 최근에 이제 새로 나온 레어 코스튬이죠. 네, 드래고니안. 음, 드래고니안 세트로 해가지고, 어, 또 이게 또 이거 많이 핫해요. 어, 아주 핫해. 어, 현재 지금 저 날개가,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값이. 아, 네. 지금 가장 싼 게 사억일 거예요. 네. 이거 하나 떠주면 대박이야. 어, 요즘 핫한, 어, 사 차 레어 코스튬과 함께 이렇게 묶음 상태로 있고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또 하나 더 등장한 이런 옵션인데요. 어, 영롱한 디컴포넌트로 해가지고 더블 S라는 이런 튜닝이 생겼습니다. 네, 더블 S라는 이런 튜닝이 생겼는데 이것도 아마 비쌀 거예요. 정확하게 저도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비쌀 겁니다. 아, 네. <laughs> 어, 이렇게 여러가지 구성품들이, 어, 되어 있는 통돌입니다. 자, 이거를 현재 백십 개, 어, 원 플러스 원이죠. 네, 원 플러스 원으로 백십 개가, 백십 개의 통돌이 까기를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소개도 끝났고, 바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봅시다. 아, 잘 나와야 될 건데 말이야. 자, 일단은, 어, 첫 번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 앤 하프 통돌이 바로 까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열 개, 열 개부터 일단 바, 바로 이에스씨 컨트롤로, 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가보죠. 자, 일단 첫 번째. 자, 갑니다. 대성공, 영롱한 주얼, 루나 하프 앤 하프 장갑. 저 벌써 일단 하프 앤 하프 나왔어요. 부활캡슐 강화 단계, 유니온 특제. 어, 뭐야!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야, 아직 일곱 개밖에 안 했는데? 어? 내가 잘못 봤냐? 내가 잘못 봤나, 혹시?
언제쯤이면 다 울지.
잘못 본 게 아닌데. 저기요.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저 아직 일곱 개밖에 안 깠어요. 열 개도 안 깠는데? <laughs> 야, 열 개도 안 깠는데 벌써 드래곤이한 눈동자가 하나 나왔습니다. 야, 일단 이 눈동자가 아마 일억 넘을 거거든요. 일억 팔천 정도 하는 걸로 제 기억이 맞다면은 마지막으로 본 게 일억 팔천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거든요?
강남은 이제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열 개도 안 깠는데 무슨 더...
야, 잠깐만, 이거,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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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나도 몇 개 그 먹어야 되는 템이 있거든? 요즘에 그 제가 스펙을 올리고 있어요. 제가 멈춰, 그, 그 스펙이 멈춰 있어. 그래서 열심히 지금 스펙업을 하면서 막 던전 돌리면서 드랍템 여러 가지 먹고 있는데 네온을 다 빨아가는 느낌인데?
난 다 몰지.
아니지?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이러고 뭐냐, 나, 어? 모레 딱 갔는데 막 이상한 것만 막 이렇게 떨어지고, 어? 모레 레이드도 가려고 했는데 레이드에서 만약에 아무런 소식이 안 뜨면은 어, 우리 블랑네주님 탓으로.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오케이. 어, 어, 이미 그렇게 정했어. 음, 그렇게 우리 다 같이 정한 거야. 그렇게 하는 걸로. 음, 그래. 자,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깔 때 같이 까면 좋은 거 나오려나? 이 사람들이 아주, 어? 야, 일단 열 개는 이어서 까보도록 합시다. 세 개. 자, 세 개만. 이시아 하프 앤 하프, 싱크로 섬유. 자, 원데이 보험 보조까지 해가지고 열 개 깠는데, 어, 열 개 치고는 지금 상당히 좋아요. 열 개 중에 세 개가 지금 코스튬 떴고요. 세 개 중에 하나가 지금 액세서리가 떴습니다. <laughs> 지금 상당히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자, 바로 이어서 열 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 개 만들도록 하죠. 가보죠. 자, 갑니다. 칩 프로텍터, 티나 하프 앤 하프, 품질 보증시 칩박스, 루나 하프 앤 하프, 영롱한 주얼, 슬롯 타입 변경도 파이 하프 앤 하프, 볼포 하프, 에, 차원종 백신. 야, 잠깐만. 야, 이거 코스튬 잘 뜨냐? 이, 요번에 통돌이 코스튬 잘 뜹니까, 님들? 지금
저기요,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스무 개 깠는데 벌써 한 줄이 완성이 됐는데? 오, 일단 티나랑 루나, 파이에 볼프왕까지 일단 나오긴 했습니다. 루나가 은근 비쌌거든? 다른 애들 것도 제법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와중에도 뭐냐, 소모품도 나름 나쁘지 않게 떴어요 지금.
줄 알았는데.
차원종 백신도 먹었고. 어, 출발이 좋은데 출발이 너무 좋아서 무섭다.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진 줄 알았는데.
나 내 진짜 빈털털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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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어, 음, 자, 자, 가봅시다. 네.
강남은 줄 알았는데.
자, 바로 가봅시다. 자, 일단은 열 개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가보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세요. 갑니다. 자, 일단은 대성공 기운, 고급 이상섬유, 찬란한 강화, 세트 하프 앤 하프, 티나 하프 앤 하프, 칩박스, 차원종 백신, 원데이 각성, 최고급 천연오일, 대성공의 기운까지. 일단은 아직 괜찮은데? 지금 세트 거 하나 떴고요.
티나 것도, 아, 맞다. 야, 일단 그것부터 안 물어봤네요. 우리가 블랑레주님 지금 그 뭐야, 원하시는 코스튬이 일단 뭡니까? 어? 혹시 개인 창고 없으니 계정 창고 쓰신다면 나타 개인 창고에 옮겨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통신감도 양호.
이거 지금 일괄 이동 안 되나?
브리핑을 시작하지.
일괄 이동. 따, 다른 게 들어가 버렸다, 야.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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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게 들어가 버렸어요? 네, 그래요? 여기, 이, 이것들이 사라졌는데? 여기 뭐 있었냐? 음.
지시한 대로 움직이라, 뚝배기.
어, 좋아. 일단, 야, 원하시는 게 뭡니까? 어, 이게 까기를 했으니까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어. 원하는 거, 원하는 거. 원하는 게 뭐냐, 이거 세트, 세트 나오면은 되는 겁니까? 하프 앤 하프? 누구 거 나오면 되는 거야? 일단 지금 골고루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어, 골고루 잘 나왔어요. 개인적으로는 슬비와 루나. 자, 일단 개인적으로는 슬비와 루나인데, 일단 루나가 지금 장갑 신발 뜨긴 했거든요? 슬비는 일단 하나도 없고요. <laughs> 네. 어, 슬비는 일단 하나도 없고. 어, 일단 루나는 장갑 신발. 자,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열 개 더 바로 가죠. 칠십 개 만듭시다. 가시죠. 부활 캡슐 열한 개, 티나 하프 앤 하프, 찬란강 서유리 하프 앤 하프, 스물딸 변경틀, 유니온 특제 위상, 품질 보정실, 흔한 위상 섬유, 세트 하프 앤 하프, 마지막으로 최고급 천연 오일. 야, 진짜 뭐 있냐? 코스튬 되게 잘 뜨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기분 탓인가? 일단 티나코 장갑 상의 일단 떴고요. 서유리 헤어랑 어, 세트 하의 하나 떴습니다. 뭐죠? 지금 티나 거는 똑같은 거 일단 하나 더 떴고. 자, 일단 계속해서 가봅시다. 자, 육십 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칩박스, 티나 하프 앤 하프, 저거 세 개째다. 대성공 기운, 세트 하프 앤 하프, 티나 하프 앤 하프. 뭐야, 티나 뭐 있어? 영양사료, 영로한 주얼, 유니온 특제, 마지막으로 나타 하프 앤 하프 장갑. 야, 티나 뭐 있냐? 우리가 티나 많이 이뻐하나 보네. 어, 티나 거만 잔뜩 나오긴 하는데. 어. 일단, 어, 장갑만 지금 현재 이거 세 개, 세 개째. 그래요. 똑같은 거 세 개. 어. 야, 여기 총물공 이 퍼센트 있다. 어, 총물공 이 퍼센트. <laughs> 총물공 이 퍼센트. 어, 세트, 세트 일단 신발 떴고요. 티나 에이타입도 하나 떴고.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자, 일단 반타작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오십 개. 반타작 가봅시다. 자, 갑니다. 품질 보정실, 대성공 기운, 레비아 하프 앤 하프, 이슬비 나왔습니다. 네, 전문가 탐사 티켓, 완벽한 피엔에이, 칩 프로텍터, 차원종의 백신, 영양사료, 마지막으로 하피 것도 나왔네요. 하피 하프 앤 하프까지. 야, 이슬비 거 나왔다. 야, 에이타입 나왔어. 에이타입, 에이타입.
야, 일단 좋은데 지금 벌써 거진 세 줄 완성 다 돼가거든요. 일단 하피 것도 나왔고요. 하피 거 자기 것도 뽑았어요, 일단은. 어. 자, 일단 하피 것도 뽑았는데 일단 현재 액세서리는 이거 하나입니다. 일단은 보드는 안 나오네. 음. 보드는 일단 안 나온다. 자, 일단은 뭐냐, 다시 열 개 한 번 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빠른가요 혹시? 자, 일단은 어, 너무 빠르면 말씀해주세요. 음. 자, 자, 그러면 바로 까보도록 하죠. 자, 사십 개 갑니다. 자, 신속 듀얼 캡슐, 부활, 부활 캡슐. 와, 야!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laughs> 야, 뭐야! 아니, 뭐야! 자, 계속 일단 가봅시다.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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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이거, 잠깐만. 아니, 야, 흐름 끊겼어.
저기요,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아니, 일단은, 일단은, 야, B타입이거든요, 이거? C타입 아닙니다.
저기요,
야, C타입 아니야. B타입이야, B타입. 어, C타입이 제일 쌌거든? 보드, 일단 하프 앤 하프 보드 B타입 하나 떴습니다. 일단 최소 일억 오천. 네, 최소 일억 오천에 하피 것도 하나 떴어요. 어, 야, 뭐야! 원래 이렇게 떠?
언제쯤이면
원래 이렇게 떠? 야, 지금 눈동자랑 보드 지금 떴어요? 근데 야, 지금 흐름 끊겼거든? 큰일 났어. 이거 큰일 난 거야. 이거 징조. 이거, 이거 터무니없는 징조거든, 지금 이거.
강남은 이제 평화로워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흐름이 끊겼다는 거는 진짜 끝일 수도 있어. 어? 이게 지금 공간이 꽉 차가지고 흐름이 끊겼거든요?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어, 인벤토리가 부족해가지고요.
통신 시작.
이 캐릭터가 지금 인벤이 하나도 안 뚫려 있어서 인벤토리가 부족해요.
무슨 일이지?
네. 그래가지고 흐름이 끊겼어요, 지금. 이거 어떡합니까? 어? 흐름이 많이 끊겼는데? 야, 개인 창고에 조금 몇 개 좀 집어넣을게요, 이거. 이거랑. 야, 이것도 계정 창고도 몇 개 집어넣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아니다. 야, 이거는 빼놓고 여기서 안 뜨는 것들을 넣으면 되겠다. 기다려봐. 어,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 아, 예. 되지? 어. 야, 마이크도 이거 또 먹어버리고. 기다려봐. 음. 아, 이건 나오잖아. 야씨, 이동할 게 없는데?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은밀하고 신속하게 적을 처리하도록.
피, 개수가 적은 템을 나타나, 괜찮고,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해도 부족하면은, 부족하면 그렇게 합시다. 어. 일단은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소모품이 아, 많이 안 뜨고, 어, 코스만 잔뜩 뜨고 있어. 어, 이게, 이거 뭐냐. 일단, 조, 좋은 징조죠?
강남은 이제
네, 맞습니다. 근데 운이 다 빨리는 느낌이긴 한데. <clears throat> 아, 그래요. 나, 나 아닙니다. 네, 일단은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자, 가죠.
갑니다. 자, 일단 아까 전에 못 갔던 거, 야, 이거 하나 굉장히 불편하거든, 지금. 어, 사십일 개인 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거 많이 불편해요. 빨리 일단 이거 사십 개부터 만듭시다. 자, 만들어보죠. 어, 저 마지막까지 있고, 티나 하프 앤 하프 에이 타입이 또 하나 떴습니다. 잘 떠요, 지금? 진짜 잘 뜨고 있어요. 어, 코스튬 되게 잘 뜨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잘 뜨고 있어요. 자, 일단 사십 개 만들었고요. 자, 그러면 바로 또 한 번 더 열 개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티나 거 잘 뜨네, 그러게. 어, 티나 많이 이뻐, 이뻐했나 보네. 우리 또, 어, 티나 많이 이뻐하니까 티나 거 많이 떴나 보야. 그래. 음. 아, 혹시 반대인 건가? 티나를 많이 안 이뻐해서, 많이 안 이뻐해가지고, 티나 좀 이뻐해달라고 이렇게 뜨는 건가? 아, 아, 음, 아, 근데 그래요. 네. 자, 일단 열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완벽한 피엔에이, 완벽한 피엔에이 또, 스루딸 평형틀, 신속 듀얼 변경실, S확정 D 컴포넌트 하나, 품질 보증실, 그레모리 일반 차원, 영롱한 조엘 컴포넌트, 찬란한 강화기어, 칩 프로텍터. 일단 이렇게 떴고, 이거 얼마냐? 이거 얼마입니까? X확정? 나 이거 처음 봤거든?
월처스의 한기남입니다.
비쌉니까, 이거?
상부상조하자고요.
야, 이거 뭐라 쳐야 돼? 어. 우와, 뭐야! 뭐야! 나 이거 모르고 있었거든? 야, 이거 일억 사천이야? 진짜? <laughs> 잠깐만. 야, 그냥 보드 하나 뜬 건데?
가서 열심히 싸워주세요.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이게, 이거 깜짝 놀랐네.
파이팅! 어서 오십시오, 대원님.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아닌데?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른 거야, 다른 거. 야, 이거 어디로, 어디로 쳐야 되냐? 뭐라고 쳐야 돼, 이거? 내려봐. 야, 뭐라고 쳐야 돼, 이거? 아, 아, 잠깐만. 확정. 주어를 빼라고? 이거밖에 없는데? 그냥 이렇게 치면 되나? 검색 결과가 없다는데요? 아, 아, 여기, 아, 이 띄어쓰기. 부들부들. <laughs> 그래, 틀어도 되지? 야, 미쳤는데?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제일 싼 것도 일억 사천인데? 이게? 지금 그럼 얼마입니까? 야, 원래 이거 이렇게 잘 떠? 나 더 불안해졌다. 일요일날 레이드 가면은 나 빈털터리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일단 X 확정 D component. 자, 일억 사천 하나 나왔습니다. 어, 저게 일단은 제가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저게 저 정도 값인지 몰랐어요. 저 정도 값인지 몰랐는데, 어, 야, 오늘 뭐냐, 어?
또 이용해주세요, 대원님.
디지몬 희망브금을 제일 많이 듣는 것 같다. 어, 원래 저걸 제일 많이 안 들었던 건데. 자, 일단 열 개만 더 까보도록 하죠. 자, 가봅시다. 자, 스무 개, 스무 개 바로 만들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일반 차원 상자도 떴어요. 이거. 이것도 오천 정도 하지 않나? 그치?
저기요.
자, 열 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자, 찬란한 위상섬유, 싱크로 섬유, 찬란한 강화기, 스페셜 강화 어댑터. 자, 찬란한 위상섬유, 찬란한 강화기, 제이 하프 앤 하프, 칩박스, 나타 하프 앤 하프, 찬란한 위상섬유. 야, 일단 열 개씩 까는데, 단 한 번도 열 개 까는 도중에 코스튬이 한 번도 안 뜬 적이 없어.
저기요.
이거는 오늘 날이야, 진짜. 야, 오늘, 뭐냐, 오늘, 어, 고집하기 잘한 것 같아요. 오늘 까달라고 이렇게, 어, 한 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오늘 날이었던 거야, 이거. 여태 열 개씩 까면서 단 한 번도 코스튬이 안 뜬 적이 없었어요. 열 묶음 동안. 어, 일단 제이랑 나타 거 하나씩 떠졌고요. 야, 근데 정 원하는 그 슬비 거는 이거 하나 떴거든, 지금. <laughs> 역시 원하는 것만 안 뜨는 것 같은 느낌이다. 어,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원한다고 하는 거는 항상 안 떴어. 그치? 어. 일단 스무 개까지 왔으니까, 자, 다섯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는 다섯 개씩. 어, 뭐 어때? 그렇지? 다른 거는 어마무시한 것들 많이 떴기 때문에. 자, 다섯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죠. 열다섯 개. 칩박스, 칩 프로텍터, 차원종 맥시. 오, 차원종 맥시 잘 떠요? 레비아 하프 앤 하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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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하나 잘못 갔어. 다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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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칩박스, 품질 보증시. 아, 영양사료까지. 야, 뭐냐? 백신도 왜 이렇게 잘 떠? 일단 레비아 하프 앤 하프도 일단 떴고요. 어, 레비안 하프 앤 하프도 떴고. 방금 차원종 백신 연속 두 번 떴어요. 야, 백신은 요즘 얼마냐? 왜 이렇게 비싸지 않니?
아이쿠, 어서 오십시오, 대원님.
어, 그래도 제법 해요.
또 이용해주세요, 대원님.
어, 구백, 팔백, 팔백오십만 정도? 어? 등날개 떴다고? 야, 지금 까시는 분들도 제법 잘 뛰고 있나봐. <laughs> 자, 일단 열 개 나왔습니다. 열 개 나왔는데, 이제 이거 다섯 개씩 나누어서 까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자, 다섯 개. 자, 영롱한 주어 이퀄라이저, 사냥꾼의 밤 프리패스, 찬란한 위, 강화기, 영롱한 주어 component, 고급 위상섬유. 이건 뭐냐? 사냥꾼의 밤 프리패스. 일단 하나 떴거든요. 이거 뭐, 막 요즘엔 많이 안 쓸 것 같은 느낌이고. 또 아까 뭐 하나 떴었지?
뒤에 뭐 떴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난다? 어. <laughs> 본전 뽑았다고? 자, 일단 다섯 개 남았습니다. 야, 이 다섯 개는 우리, 어, 빛나는 목소리 들으면서 까보도록 할까요? 자, 봅시다. 아, 일단은 도중에 흐름 끊길 수도 있으니까.
통신 시작. 무슨 일이지?
일갈이동. 일갈이동. 오케이. 도중에 흐름 끊길 수도 있으니까요.
은밀하고 신속하게 적을 처리하도록.
자, 일단은 다섯 개 우리 빛나양 목소리 들으면서 하나하나 까봅시다.
터지지만 마라.
터지지 마라.
<laughs> 좋은 거 나왔어요?
자, 칩박스. 어, 일단은 칩박스. 네, 그렇습니다. 칩박스. 자, 두 번째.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laughs> 완료했어요.
목소리 들으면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다. 기분 탓이냐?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 맞죠? 빛나양 목소리 들으면서 하니까 더 안 까지는 것 같아. 목소리 듣지 말아야 되는 건가? 음, 일단은 세 번째 것까지 한번 까봅시다. 네. 코스튬 다 사서 뭐, 나머지 못 가는 중이라고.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상한 게 나왔어도 용서해 주세요.
내 목소리는 안 듣는 걸로 합시다. 아, 지금 목소리 들어서 어, 뭐뭐 떴는지 보셨죠? 네. 목소리는 안 듣는 걸로. 나머지 두 개 이에스씨 컨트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두 개 나머지 어, 빛의 속도로 갑니다. 하다 탓 탓 탓 탓. 아, 음, 그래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게 부정이 탔어. 음. 빛나는 목소리는 앞으로는 절대 듣지 않는 걸로. 네. 지금 빛나는 목소리 들어서 나온 게 여기부터, 여기부터거든요. 어. 여기부터거든. 이 칩박스부터거든. 칩박스부터. 이 망할 칩박스부터, 칩박스부터 이 대성공의 기운 세 개까지 딱 이 다섯 개가 지금 목소리 들으면서 깐 건데, 지금, 음, 그, 어, 그래. 어, 자세한 뭐냐 설명을 생략하도록 할게. 음, 그래요. 야, 일단은 근데 오늘 일단 잘 떴어요? 잘 떴어. 잘 떴어. 어, 잘 떴어. 내가 뭐냐, 어, 요번 연도, 그러네. 야, 이게 또 그게 있구나. 지금 이천십구 년도 처음, 첫 대리까기군요. 이번 게. 맞네. 어, 우리 이천십구 년 첫 대리까기로 우리 블랑리주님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잠깐만. 그렇게 하니까 더 불안해졌네. 이천십구 년도에 운, 운을, 오늘 하루 다 쓴 건가?
쎄한데 갑자기? 어, 그래요. 네. 일단은 물품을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가지 소모품들 좀 많이 뜨긴 했는데 그 중에서 값 좀 나가는 것들만 좀 얘기해서 차원점 엘씨 다섯 개 정도, 그리고 S 확정 D component S 이거 하나, 그리고 그레모리 일반 차원 상자 요거 하나랑, 어, 나머지 여러가지 물품들 좀 많이 받긴 했는데 나머지는 뭐 그냥 그럭저럭 어느 정도의 값이 좀 나가는 그런 것들만 있는 것 같고요. 음. 영롱한 주얼 component 어느 칠십구 개였네요. 네, 이것도 칠십구 개면은 이것도 제법 비쌀걸? 칠십구 개면?
벌처스의 한기남입니다.
얼마입니까? 그냥 올려도,
상부상조하자고요.
아, 그냥 올려도 사천이에요. 그냥 올려도, 어, 그냥 올려도 사천. 이퀄라이저도 삼백만 원 정도, 어, 이 정도 벌렸네요.
또 이용해주세요, 대원님.
어, 이 정도 또 이렇게 벌어놨고요. 음. 재료템도 제법 떴습니다. 어, 흔한 위상섬유, 고급 위상섬유, 찬란한 위상섬유 제법 떴고요. 코스튬을 일단은 세 줄하고, 어, 세 줄하고 반, 세 줄하고 반 중에서, 어, 액세서리, 하프 앤 하프 보드 B타입과 그 다음에 드래고니안 눈동자 레어까지.
이건 증거는 사라졌어.
기가 막히게 우리 블랑레줌이 원하는 것만 안 떴습니다.
계획대로 다 잘 돼가고 있군.
아흠. 그래요. 네. 어. 아, 기가 막히게 그것 빼고 다 떴어요.
완료. 좋아. 이건 증.
야, 역시. 아, 이래서 내가 먼저 물어본다니까. <clears throat> 아니, 네, 아닙니다. 어, 그래요. 네. 아무튼가, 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백십 개 까기 일단 결산, 어, 결과 거짐, 약, 뭐냐, 조금 얼추 계산만 해놔도, 어, 오억은 돼, 아, 오억, 오억은 안 되려나? 얼추 계산만 해도 오억, 오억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약간 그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벌처스의 한기남입니다.
이거 이억이네.
상부상조하자고요.
이거는 일단은 일억 오천 정도 하고, 이억, 일억 오천.
또 이용해주세요, 대원님.
이것도 일억 오천이잖아. 아닌데, 야, 오억 넘는데? 어. 나머지 코스튬까지 해서 오억이 약간 좀 넘습니다. 어, 약, 약 오억 오천 정도. 어, 약 오억 오천 정도의, 어, 코, 뭐냐, 값 정도의 그 값어치를 벌었네요. 생각보다 성공적입니다. 아, 네, 어, 백십 개 까기, 백십 개 까기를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는 성공적이었어요. 일단, 어, 뭐냐, 한 세트 나온 캐릭터가 있나? 루나, 이세아, 하피, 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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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아, 티나. 세트, 파이, 티나, 서유리, 세트, 루나, 세트, 티나, 야, 한 세트는 안 나왔네. 아쉽게도. 음. 세트로는 안 나왔네요. 네, 세트로는 안 나왔는데, 부위별로 좀 많이 뜨긴 했네. 어. 부위별로 좀 많이 뜨긴 했지만, 어, 어느 한 캐릭터가 세트로 나오진 않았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제법 잘 뜬 것 같습니다. 어, 제법 잘 뜬 것 같네요. 아, 일단은 뭐냐, 축하드립니다. 어, 그래도 뭐냐, 다행이야. 어, 이천십구 년에 첫 출발, 나쁘지 않게 이렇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아, 네. 뭐 아무튼가, 어, 자, 그러면, 어, 이제 슬슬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 어, 이월 구일 맞죠? 네, 이천십구 년 이월 구일. 어, 우리 또 이제 클로저스, 뭐냐, 새해 이천십구 년 첫 시작, 우리 시청자분 통돌이 대리까기 녹화를 종료합니다. 제법 성공적이에요? 헤헤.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